탄자니아 방문 일정 둘째 날인 십칠 일 박옥수 목사와 일행은 청소년부 장관과의 면담을 위해 다르살렘에서 수도인 도도마시로 향했습니다. 한 시간 반가량 이동해 수도인 도도마시에 도착한 박옥수 목사 일행. 탄자니아 외무부에서 준비된 차량에 탑승해 에스코트를 받으며 청소년부 청사로 향했습니다. 청사 입구에서 청소년부 장관 및 직원들이 박옥수 목사와 일행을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본격적인 회의에 앞서 청소년부와 IYF 간의 담당자들의 소개에 이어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스와힐리어로 노래를 부를 때는 청소년부 장관을 비롯 정부 관계자들이 같이 춤을 추며 기뻐했습니다. 제니스타 마가마 청소년부 장관은 먼저 탄자니아 총리를 대신해 이런 자리를 가지게 돼 감사하다며 환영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예전에 맺었던 아이와이에프와의 엠오유 조약 기간이 만료돼 다시 아이와이에프와 일하기 위해 박옥수 목사를 만나고 싶었다며 지금까지 아이와이에프가 탄자니아 청소년들을 위한 헌신적인 봉사와 노력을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탄자니아 대통령께서 청소년 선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며 아이와이에프의 마인드 교육과 함께 청소년들을 올바른 마음으로 이끌길 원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해외 차를 사고 해야 하는데
IYF 설립자 박옥수 목사는 마음의 세계를 설명하며
Inabidi tununue na magari kutoka nje,
뭐 한 대 두 대가 아니고
사고의 중요성을 이야기했습니다.
lakini si kwamba tunanunua moja au mbili
간음 중에 잡힌 여인이 감사와
백만 대, 천만 대 사오면은
au kama tukinunua magari tutengeneza.
행복한 마음이 그 마음에 채워지면서 음란한 마음에서
일본 사람 너무 기분 좋았어요.
Wakati ule Wajapa
벗어났고 베드로가
엔진 팔
wakafurahia kwa sababu
예수님을 부인했지만
아 생각을 했어요.
wanaweza kuuza, si ndio?
예수님께서는 베드로 마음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다시 일깨워
그다음
Basi inabidi tutengeneze engine.
주었듯이 아이와이에프의 교육은 절망에서 벗어날 수 있는 마음을 일깨워주는 교육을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엔진 못 만들고 자동차 공장 문 닫다 정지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박 목사는 본격적으로 탄자니아의 마인드 교육을 시작하고
Pasipo kutengeneza engine inawezekana?
없습니다. 아니겠죠. 우리가 엔진을 만들면
아이와이에프가 준비한 커리큘럼으로
Basi sawa, hamna shida,
중요합니다.
정부에서 지정한 몇몇 학교에서부터 교육을 시작해
tutengeneze wenyewe, angalia.
와서 엔진을 부속 판매 제작하는 데서 이제 본격적으로 탄자니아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점차 확대해 나가면 좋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Mimi sikupata nafasi ya kuja Tanzania, lakini sasa niko hapa Tanzania.
탄자니아 정부하고 손을 잘 맞으면
Kama nataka nifanye kazi pamoja nenu,
우리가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워서
na baada ya kupanga mipango kwa hakika
저희들이 지금 교과서도 만들고 커리큘럼 다 만들고 해서
tutatengeneza vitabu hata curriculum tumeshaanza tayari.
다 돼 있는데 다른 이제 IYF 행사도 하지만 한 몇몇 개 정부가 정해준 학교에다가 그, 그, 저 뭐야, 마인드 교육을 교과서 일주일에 한 시간 정도로 교육을 받도록 해보려고 합니다.
Tutajaribu tuanza, nimechukua muda mrefu.
앞으로 정말 탄자니아 정부와 함께 탄자니아 젊은이들을 복되고 아름답게 키워나가는 일을 해나가겠습니다.
Basi nataka ni
청소년부 장관은 박 목사님께서 해주신 말씀처럼 학생들을 교육하면 좋겠다고 말하며 아이와이에프와 협력해서 무엇보다 마음의 힘이 먼저 세워지면 좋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Na sio kulibomoa taifa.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산업 발전 아니면 기술력인데 그런 것들보다 먼저 마인드 교육을 바탕으로 된 어떤 그런 마음의 힘, 그런 것들이 세워진다면은 저희 나라는 크게 발전시킬 수 있을 거라 다시 한번 거듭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Mfano kama tukipata moyo wa tamaa,
한 시간 반 동안 진행된 이날 면담은 아이와이에프와 청소년부와의
내가 막 술을 마시고 싶은 마음이 일어난다.
kupata tamaa ya kunywa pombe,
협력을 다지며 앞으로 탄자니아
마약하고 싶은 마음이 일어난다.
kutumia madawa ya kulevya.
청소년들을 위해 어떻게 일을 할 것인지 깊이 있는 토의 시간이 됐습니다.
근데 마약 몇 번씩 하고 결심한다.
No, it was so nice to meet with him again today. Uh, as you, you know that we have a very good relationship between, uh, my ministry and, uh, the International Youth Forum since two thousand thirteen, and uh, the M O U has been ended in two thousand eighteen. So we have a very healthy discussion, and we wish that to, we will cooperate more, uh, for others uh, more years which are coming ahead. So we are thankful to Pastor Park with the International Youth Organization Forum. Thank you so much.
이날 면담을 통해 아이와이에프와 탄자니아 청소년부가 더욱 가까워졌고 또한 상호 간에 긴밀하고 지속적인 교류를 약속했습니다. 앞으로 아이와이에프의 마인드 교육이 탄자니아 청소년들을 올바른 마음의 세계로 지도해 이끌 것이 기대됩니다. 굿뉴스티비 최성인입니다.